자, 켈빈 인사. 그렇지, 잘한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각지붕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기존에 있던 방식은 이렇게 사십삼 사이즈 위에 사십이 사이즈를 올려서 이렇게 갓을 씌우는 방법이었는데요. 이번에는 네 방향에 사십삼 사이즈를 올리고 사십삼 사이즈 위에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대들보를 올려줍니다. 요 대들보 위에 다시 사십이 사이즈를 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올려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, 사선 모양 네 곳에 대각선 지붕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켈빈, 켈빈 들어가. 야, 씨, 너 진짜 들어갔네 거기. 자, 가운데 위에, 가운데도 이렇게 대각선 지붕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<laughs> 저 새끼, 저 새끼 저기서 안 나오네 저거. 자, 그 다음 지붕, 지붕을 빠르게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나름 사각 지붕, 이렇게 네모난 사각 지붕이 완성이 됩니다. 이거 멋있지 않나요? <laughs> 저 새끼 뭐 하는 거지? <laughs> 켈빈 저 새끼 아이 저기서 그냥 눌러 앉았네요. 자, 이게 기존에 있던 지붕들인데요. 음, 이게 더 멋있지 않나요? 자, 이 지붕으로 제가 오늘 저희 성에 만든 정자입니다. 정자. 정자 지붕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요거는 두 칸으로 삼 단 세 번 올려가지고 만든 지붕입니다. 이거 정말 멋있지 않나요? 멋있다고 해주세요.